저기 잘생긴 총각. 잘생긴 총각 이것 좀 봐봐.
반냐냐.
아우, 머리 그지가, 어우, 머리가 항상 그지가. 여러분, 전 지금 쌩얼이고 감기도 걸렸는데요. 기분이 좋아서 한 켜봤어요. Look at this stuff, isn't it neat? Isn't it think my collection's complete? 바닷물이 저를 습격했어요. 간주 점프. I got gas some kiss my planning. I got to the what's galore. You want to know that? I got 20. But who cares? No big deal. I want more. I wanna be where the people are. I wanna see I'm dancing, rocking around and those. What I call it? Oh. Believe in your feelings, you don't get too far. Legs are required for jumping, dancing. 평화롭다. 비록 내 몰골은 평화롭지 않지만 who cares? Right? 이것은 스미냑 비치. 파도가 엄청 세. 강아지야, 너 아주 유유자적이다. <coughs> 천국의 강아지다. 천국의 강아지. 아, 너무 좋대. 자유롭대. 얘, 너가 여기 주인공이다. 어? 네가 다 해먹어라. Hey. 어, 거기 잘생긴 boy. Cutie boy. Hey, look at me, cutie boy. Hey. Hey. 아이고, 자유롭다. 아이고. <coughs> 거기 잘생긴 총각. 잘생긴 총각 이것 좀 봐봐.
닦을 휴지나 좀 꺼내주고 찍어. 오케이. 영상이야.
Hey, 저기 아가씨. 나 좀 봐봐, 아가씨.
오지 마세요. <laughs> 아, 하지마.
Hey, 거기 잘생긴 총각. 나랑 좀 훌쩍 쟁여볼까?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너 다리 오도방정 떠는 거 사람들이 다 봐야 돼.
가로로 찍어야 돼.
알겠어.
어, 강아지. Hey, 저기 아가씨. 오늘 밤 오빠랑 좀 모래성 한번 가볼까?
만리장성 아니고요?
어?
만리장성 아니고요?
Beach in Bali, so let's build the 모래성 together, hey.
끔찍하다. <laughs> 반성하세요.
Huh?
반성하세요. 멘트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No, it's my home ground.
오케이. 발리 현지인인 걸로 밝혀졌습니다.
Korean beach like this. 어?
발리 현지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아니야.
홈그라운드라며.
나는 my home ground is global, earth, everywhere. Every girl in this world
나한테 왜 그래?
뭐야?
얼빡충이라고 생각 못한다.
어?
물에 갇혀버렸죠? <laughs> 아까 뻘에 물 확 들어온다 할 때 신경도 안 쓰더니
여기 아저씨.
트라우마 생길 듯.
뭘 들어봐.
너 수렵 반대협회 이런 데 제보한다.
어?
수렵 반대협회 이런 데 너 제보한다고. 그렇게 헌팅하는 거 범죄야.
강아지 나 때문에 강아지.
잘 가라.